어느 순간부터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아무렇지 않게 해냈을 일인데 괜히 한 번 더 망설이게 되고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감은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들 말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그 말이 더 서운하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위너 이펙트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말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번 이겨본 사람은 다음에도 이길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꼭 큰 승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작은 성공 하나가 사람의 마음과 태도를 바꾸고 그 변화가 또 다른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곰곰이 돌아보면 우리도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처음 일을 맡았을 때 처음엔 두려웠지만 한번 해내고 나니 그 다음은 조금 덜 무서웠습니다. 그 경험이 쌓여서 결국 나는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생겼지요. 그게 바로 위너 이펙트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 작은 승리의 경험이 줄어든다는 데 있습니다. 은퇴를 하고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고 누군가에게 인정받을 기회도 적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실패의 기억은 더 또렷해지고 성공의 기억은 점점 흐릿해집니다. 그러니 자신감이 줄어드는 것도 어쩌면 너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위너 이펙트는 나이에 상관없이 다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오늘 산책을 나갔다가 끝까지 걸어본 것. 미루던 전화 한 통을 해낸 것. 오래 미뤄왔던 정리를 조금 해본 것. 이런 작은 해냄이 바로 새로운 승리입니다. 사람의 뇌는 생각보다 단순해서 크고 작은 것을 가리지 않습니다. 해냈다는 경험이 쌓이면 몸과 마음은 다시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또 다른 행동을 부르고 그 행동은 다시 작은 성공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바로 위너 이펙트의 선순환입니다. 혹시 요즘 스스로를 점점 작아지는 사람처럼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건 능력이 줄어서가 아닙니다. 이겨본 경험이 잠시 멀어졌을 뿐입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보다 한 걸음만 앞으로 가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인생의 승리를 경험해온 사람들입니다. 다만 그 기억을 잠시 잊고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하루 아주 작은 승리 하나를 스스로에게 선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한 번에 괜찮았다는 느낌이 내일의 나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나이에 다시 자신감을 말하는 게 늦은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감은 젊음의 특권이 아니라 삶을 계속 살아가는 사람의 권리입니다. 오늘도 충분히 잘 버텨온 당신은 이미 이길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